내가 백수의 왕이라고? 난 그냥 백수야. 힘으로.
Together forever. 느낄 수 있어. 나는 알고 있어. 너의 마음 너의 생명. 그래 우린 하나야. 지구와 사람과 동물.
지구와 사람과 동물. 사자의 프라이드. 사자의 아종은 8종 정도가 있으며 북동부 콩고 사자, 서남 아프리카 사자, 트란스발 숫사자, 바바리 사자, 마사이 사자, 아시아 사자, 세네갈 사자, 케이프 사자. 사자는 무리 생활을 하는데 이것을 프라이드라고 한다. 무리 생활을 하려는 성향이 강해서 프라이드 안에서 또 다른 작은 무리를 만들어서 활동하기도 한다. 최대 40마리 정도가 한 무리를 이루며 사냥은 주로 암컷이 담당한다.
우리 없으면 다 굶는다고.
주 먹이는 얼룩말, 영양, 물소, 멧돼지다. 사자는 기본적으로 강한 다리와 육식에 적합한 턱구조, 8cm에 달하는 긴 송곳니를 가지고 있다. 평소 시간당 4km로 걸어다니지만 사냥 때는 최대 시간당 50에서 60km의 속력을 낸다.
에이? 내 성령 키모치!
소형 동물은 앞발로 타격해서 즉사시키고 대형 동물은 목을 누르거나 입과 코를 막아 질식시킨다. 사냥 때 숫사자의 역할은 거의 없다. 하루 평균 16시간이나 자는 데다가 갈기가 사냥에 방해가 되기 때문이다.
어허. 예. 아, 이러면 나가린데.
그러나 게으른 숫사자가 백수의 왕이 될 수 있었던 단 하나의 행동.
야, 저 그냥 나갈게요. 안녕히 계세요.
들어올 땐 마음대로 들어왔겠지만 나갈 땐 안 된단다.
자신의 영역과 프라이드를 지키는 행동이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허기 때문에 힘이 빠진다. 아유.
백수가 되든지
<laughs> 잘 지구나.
백수의 왕이 되든지.